십 년 좀 넘는 것 같은데. 내가 육신적으로 다 열심히 봉사하는 것도 있겠지만은 그 사람들과 마주하면서 제가 또 느끼는 게 또 이렇게 그때그때마다 다를 때가 있어요. 이게 그런 것도 다 봉사하고 자선이다 생각합니다. 노숙자들을 만날 때 저의 손에서 다 이렇게 드시고 가셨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마음이 굉장히 그 기쁘다고 할까요? 네, 그렇, 그렇습니다. 십이월을 요 크리스마스 요, 요, 이 달에는 제, 내, 나의 모든 것을 하느님께 드린다, 하느님께 맡긴다 이런 마음으로 살고, 살고 있습니다.
자, 맛있게 드세요.